안녕하세요. 평택자비원 벼락대신 도인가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선생님.
반갑습니다. 네.
네, 요번에는 이제 올해 마지막이죠.
예. 마지막이죠.
12월, 네네, 12월 소띠 운세 한번 여쭤볼게요.
예. <laughs> 근데 이제 이게 운세 이야기하는 건 우리가 전문 분야니까 하는 거는 괜찮아요.
네.
괜찮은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하는 마음에 이게 통계적으로 개를 풀어요. 그렇기 때문에 막상 사주 구성을 딱 놓고 보면 조금씩 다 다르거든요. 그러니까 요거를 좀 감안하셔가지고 좀 잘 봐주시고 이쁘게 봐주시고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계묘년 소띠 12월 운세를 이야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뭐든지 마무리가 중요하거든요. 그 연말이 말이 다 돼가니까 전부 다 이게 보는 사람이 적더라고요. 이 마무리가 얼마나 중요한 줄 모르시고 진짜 마무리가 중요해요. 27세 정축생 소띠 생자의 운세는 하는 일마다 순조로워요. 하는 일마다 순조로워 가지고 내가 뜻한 바를 갖다가 얻을 수 있는 그런 길이 자꾸 열려 가지고 가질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뭐 더 좋은 운세는 있을 수가 없을 정도인데요. 노력한 만큼 좋은 일들이 자꾸 생겨나니까 무슨 일이 어떻게 돼요? 자신감을 얻게 되잖아요. 자신감이 얻고 자신감이 생기게 되니까는 뭐든지 거침이 없는 거 아닙니까? 그죠? 그러니까 이보다 더 좋을 수는 없다는 이야기죠. 그러니까 항상 이래요. 좋은 일에는 항상 막아 끼는 이런 형국이거든요. 그러니까 마락한 게 어떤 거냐면 나쁜 일이 뭐냐면은 행액수가 따라요. 행액수가 그러면은 내가 이게 다칠 수 있다는 이야기가 되는 거거든요. 이 다치고 이게 건강에서 문제가 올 수도 있다는 이야기가 돼요. 그것만 조심을 하신다 그러면은 우리가 이게 계묘년 한 해는 12월 마무리 한 해를 마무리를 갖다가 참 멋있게 할 수 있지 않겠나 싶습니다. 그리고 39세 을축생 소띠 생자의 운세는 재물 운이 들어와요. 재물이 들어와서 재물이 생겨요. 생기는데 모아지지를 않아요. 나가기가 바빠요. 나가기가 바빠가지고 이게 본인이 기운이 빠질 수가 있어요. 맥이 없을 수가 있어요. 재미가 없잖아요. 돈이 벌긴 벌었는데 수중에 남아있는 돈이 없으니까 그럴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럴 수도 있고 하니까 이런 일을 갖다 그래도 노력을 아끼지 않고 내가 꾸준하게 힘껏 해가지고 나아가신다 그러면은 또 한 방을 할 수 있어요. 또 더 큰 것을 얻어서 내가 원하는 바를 성취할 수 있는 이런 운세가 뒤에 꼬리를 물고 달고 들어오거든요. 그러니까 처음에 돈이 들어왔다 나갔다고 실망만 하지 마시고 거기다 더 낙담만 하지 마시고 더 힘차게 더 노력해 하신다 그러면은 더 큰 것을 갖다가 수중에 들어온다는 이야기가 돼요. 그러니까는 괜히 감정만 앞세워 가지고 이게 밖으로 돈다면은 바깥으로 돈 좀 벌었다고 돌아다니고 하다 보면은 이 좋지 않은 일들이 생겨날 수가 있어요. 이럴 때 생겨날 수가 있으니까는 마음을 갖다가 차분히 가라앉혀 가지고 모든 일을 신중하게 생각하고 이게 움직이시는 게 아마 가장 좋은 방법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리고 51세 계축생 소띠 생자의 운세는 몸과 마음이 편안해하는 일마다 편안해요. 왜 편안? 나도 모르게 편안해. 일을 잘 돼가는 사람은 항상 그래요. 쫓기는 마음이 이걸 절대 없습니다. 그냥 편안해져요. 편안해져 가지고 하다 보면 그냥 일이 그냥 흘러 돼요. 일이 저절로 해결이 되고 풀려나가고, 그게 이제 진짜 이게 운이 돌아와서 그게 저절로 되는 이런 형국이거든요. 이제 그런 운이 지금 들어와 있다는 이야기예요. 그러다 보니까 저절로 일이 술술 풀려나가니까 그럼 만상 형통할 수밖에 없는 거죠. 형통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원하는 바를 갖다가 성취할 수 있고 얻을 수가 있고, 뭐 그거 다 재물 운까지 들어오니까 금전도 들어오지요, 재물도 들어오지요, 뭐 문서도 들어오지요, 뭔들 뭐 못하겠습니까, 그죠? 거기다 또 뭐가 들어있냐면은, 만약에 내가 재물을 갖다가 얻지 못했다면은, 재물을 얻지 못했다면 좋은 인연을 만나 가지고 이 가족이 늘어나는 이런 기쁨을 얻게 돼요. 사람 머릿수를 늘어나가지고 거기에 대한 그것도 또 우리가 소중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보다 소중하고 좋은 소식이 우리가 한 해를 마무리하면서 될 수 있을 거로 보여져요. 그러니까는 아마 좋은 일만 가득해질 겁니다. 그리고 63세 신축생 소띠 생자의 운세는 힘들고 어려운 상황에도 마음이 편안함이 생기나니까 처음에는 잃었거든요. 손해를 봤단 말이에요. 봤는데 뒤로 갈수록 얻어져요. 자꾸 뭐가 생겨요. 메꿔져요. 이게 빠졌던 자리가 또 메꿔지고 메꿔지고 이런 상황이 오는 것도 오는데, 단 사람은 조심을 하셔야 돼요. 사람요. 이 소띠들이 고집들이 있어가지고 이게 좀 일관성 있는 사람들이 많은데, 그러다 보면 어떤 때로는 순간적으로 자기가 무슨 일을 당하려면 기가 얇아요. 한순간에 넘어가는 이런 경우가 있거든요. 그러니까는 이럴 때도 사람을 조심을 하셔야 돼요. 사람을 조심하시고 특히 가까운 사람일수록 이게 자신을 갖다가 시기할 수 있을 거예요. 시기를 해가지고 우리가 해코지를 할 수 있는 이런 상황이 올 수도 있거든요. 괜히 왜 남 비판하고 막 이게 좀 안 좋게 되는 그거는 그런 걸로 가는 거. 특히 또 내가 나온 말을 절대 안 하는 게 좋아요.
내가 남들한테 책임지지 못할 말과 행동은 절대 하지 마시고 남의 일에 괜히 나서지도 마세요. 오지랖 넓게 나서지도 말고 그냥 자기가 하는 일에 꾸준히 노력해 나가시고 하다 보면은 한 해 마무리는 자신의 마음을 잘 다스려 가지고 나아가신다면은 무리 없어요. 마무리하는 데는 무리 없이 내년을 우리가 또 기약을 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항상 조심조심스럽게 한 해를 마무리 잘 하시고 건강하시고 만사형통하시고 성불하십시오.